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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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your lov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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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ou give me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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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our love 꿈처럼 찾아와 보석이 빛나듯 두근거려. Your love 내게 너무 소중해. Your love 날 감싸주면 lady 그 이름에 달 것 같아. Your love 내게 힘이 되는 걸. 미소 짓던 날도 울던 날에도 약속해 언제나 곁에 있을게. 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미래의 빛이 내려 나를 비추길. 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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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your lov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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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ou give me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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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I wanna get chanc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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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멋진 레이디가 되기 위해서 매일 주얼 궁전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뿌띠 레이디들. 그리고 뿌띠 레이디들 중에서 선발된 몇 명의 뿌띠 레이디들은 더 뛰어난 최고의 레이디가 되기 위해서 로열 궁전으로 가게 됩니다. 레이디는 노력하는 사람이랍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여기는 여자애가 멋진 레이디가 되기 위해 수업을 받는 주얼 궁전이야. 오늘의 과제는 데이트야. 게다가 평범한 데이트도 아니고.
뭐야 뭐야, 무슨 데이트인데?
루비, 넌 항상 태평해서 좋겠다.
어떤 데이트일까 가슴이 두근두근해. 하지만 이 두근거림까지 뛰어넘어서 힘내라 나나야. 로얄 궁전을 목표로 ready go!
뿌띠레이디 여러분, 오늘도 친애하는 레이디 주얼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잘 지냈나요, 뿌띠 레이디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레이디 주얼리.
자, 그럼 오늘의 과제는 데이트입니다.
데이트?
우와, 프린스랑 데이트?
이번 과제는 굉장히 직접적이네.
그러게 말이야. 지금까지 테이블 매너라든가 레이디 퍼스트나 로맨틱한 밤 같은 여러 가지 과제가 있었지만 평범한 데이트 같은 건 없었어.
아니요. 이번 과제는 평범한 데이트가 아니랍니다.
평범한 게 아니라뇨?
황당한 데이트인가?
이상한 데이트예요?
과제는 바로 레이디와 젠틀맨의 데이트입니다.
레이디랑 젠틀맨이요?
그래요. 뿌띠레이디 여러분에겐 조금 이를지도 모르겠네요. 과제 발표 당일까지 차분하게 연구해주세요.
음, 차분하게 연구하라고 해도...
레이디랑 젠틀맨의 데이트는 대체 어떤 거지?
응.
내 생각엔 어른의 데이트를 말하는 것 같아.
어른의 데이트?
응. 어른이 된 두 사람이 즐기는 데이트 말이야.
왠지 근사하다.
근데 어른의 데이트라는 건 어떤 데이트야?
그거 혹시 공원에서 핫도그 먹는 거 아닐까? 겨자 소스를 듬뿍 뿌린 어른 취향에 자극적인 핫도그를 먹는 거지. 게다가 사이즈도 super big size.
사이즈만 크다고 어른은 아니잖아.
아니면 유원지. 그것도 어린애 취향이야. 으아! 어른은 유원지에 가면 안 된다는 이유라도 있는 거야.
그런 건 아니지만 역시 어른의 데이트는 아닌 것 같아.
<laughs> 내가 가르쳐줄게.
로메오, 알고 있어?
물론이지. 어른의 데이트란 건 말이지. 공원 데이트도 유원지 데이트도 아니야. 예를 들면 야경이 멋진 레스토랑에서 로맨틱한 식사를 하는 그런 데이트지.
멋진 레스토랑에서 로맨틱한 식사를?
어른의 데이트는 그런 멋진 레스토랑을 찾는 것부터가 시작인 거야.
너처럼 어려 보이는 녀석이 말하면 설득력이 없어. 내가 말해주지.
아, 치사해, 소아라!
우선 인기 있는 잡지나 주얼패드를 검색해서 세련된 거리에 있는 레스토랑을 찾는 거야. 그리고 가게를 찾으면 반드시 예약할 것.
인기가 많은 레스토랑은 예약을 하지 않고 가면 자리가 없을 수도 있거든. 예약은 필수라고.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스위트룸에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 거지.
스위트룸! 달콤한 디저트가 가득한 방인가? 과자로 만든 방?
그게 아니야. 스위트룸의 sweet는 달콤하다는 뜻이 아니라 전부 갖췄다는 뜻이야. 한마디로 집처럼 침실이나 거실, 식당이 전부 다 있고 모든 게 갖춰져 있는 호화로운 방을 말해.
멋지다.
한 번만이라도 진짜 가보고 싶다.
어른의 데이트란 좋은 것 같아.
아, 난 전혀 모르겠어. 그렇지! 어른의 데이트 진짜 좋다!
얘기도 참 정말 이해한 거야.
아, 아이, 알았다니까.
어른의 데이트라는 건 서로 비밀은 드러내지 않으면서 눈치 싸움하는 거지. 하지만 나랑 데이트하는 상대는 사소한 비밀도 다 말하게 될걸? 이건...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군요.
자, 그럼 바로
어른의 데이트 예습이야.
먼저 인기가 많은 멋진 가게.
어떤 가게가 있는지 주얼패드로 검색해보자.
이거 봐봐. 이 가게는 어때? 음식이랑 음료수가 무제한 리필이래.
뭐? 루비, 그런 가게는 좀...
그것보다 이 가게는 어때? 멋지지 않아?
삼성호텔의 프렌치 레스토랑.
이쪽은 최고급 스테이크를 셰프가 눈앞에서 구워주는 가게야.
디저트는 유명한 파티쉐가 있는 이 카페에 가보고 싶어.
와, 그치만 반년 후까지 예약이 꽉 차있대.
으, 어떻게 해서든 멋진 가게를 찾아서 능력 있는 멘토란 걸 보여줘야 할 텐데. 그렇지! 흐흐흐흐. 다들 어리구나.
어?
그런 건 전혀 어른스럽지가 않아. 하늘과 땅이 알고 도끼가 아는 그런 가게로는 절대 안 돼. 진짜 어른의 데이트에 딱 맞는 가게란 말이지.
뭐야 뭐야, 루비 알고 있어?
물론이지. 어른의 데이트에 맞는 가게. 그건 초밥집이야! 뭐니 뭐니 해도 초밥이 최고라고! 초밥을 먹어야지! 어, 이상해. 초밥집 말이야? 좋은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거기 괜찮지?
초밥이라 진짜로 어른이 된 것 같아.
내 말 맞지? 내 말 맞다니까.
그만 가자, 릴리안. 저런 어린애들은 내버려두고 우리도 어른의 데이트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어, 그래.
나 내 말이 맞지?
얼른 가보고 싶다.
괜찮아. 릴리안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어른의 데이트를 즐길 수 있을 거야. 어? 누가 잠금을 풀고 내 패드에 침입했어. 우와, 맛있겠다.
자, 어서 옵쇼. 어른스럽게 초밥 즐기기 강좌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어른스럽게 초밥 즐기기 강좌. 같은 말만 하지 마.
그리고 데이트할 때 가는 초밥집은 접시가 돌아가는 데가 아니야.
우와, 그, 그, 그런 거야. 그럼, 그, 그, 그럼. 루비입니다. 가게 주인장 놀자. 그럼 난 대체 뭘 돌리면 되는 건데? 돌릴 필요 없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돼.
어쩔 수 없지. 그럼 루비를 대신해서.
그래.
우리들이 어른스럽게 초밥 즐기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게 데이트용 초밥 가게.
근사하다.
어른스럽게 초밥 즐기는 방법이란 게 뭘까?
<laughs> 시험 삼아 한번 먹어봐.
우선 간장을 찍어서.
벗기면 안 돼!
어, 그런 거야?
초밥은 밥과 생선의 조화를 즐기는 음식이야. 벗기면 안 돼.
어, 그러면...
그대로 집어도 안 돼!
어, 그렇지만...
그렇게 먹으면 밥에 간장이 다 묻어버리잖아. 미키야, 네가 해봐. 우선 옆으로 뉘어서 생선이랑 밥을 같이 집은 다음. 그래, 그래. 그리고 생선에 간장을 찍는 거야. 그리고 초밥은 반드시 한 입에 먹어야 해.
아,
그래.
저기, 난 고추냉이 빼고.
어른은 고추냉이 안 빼.
먹는 방법 외에도 여러 가지 매너가 있어. 우선 초밥을 먹을 땐 향이 너무 강한 향수를 뿌리고 가면 안 돼. 네. 좋아하는 걸 맘대로 주문해도 되지만 순서를 지켜서 먹는 편이 좋아. 우선 오징어나 문어, 흰살 생선처럼 맛이 옅은 재료부터 시작해서 붉은 살 생선처럼 맛이 진한 순으로 먹고 마지막은 김말이 초밥으로 마무리하면 돼.
저기, 그럼 디저트는?
그런 건 어린이 초밥 가게는 없어.
그리고 메뉴 종류도 공부해야겠지. 어떤 생선이 있나 알아볼게. 나나야, 이 생선이 뭔지 알고 있어?
뭐? 고등어!
정답은 광어. 그럼 이건? 다시 나나.
아, 어, 갈치!
정답은 장어. 문제는 아직 많아. 이건 미키!
어, 어, 붕어?
도미!
조금만 쉬자.
어른의 초밥 가게가 그렇게 귀찮은 데일 줄은 정말 몰랐어.
그럼 우리 사촌 오빠랑 레이디 다이애나도 그런 가게에서 데이트했을까? 어?
여전히 쓸데없는 짓을 하느라 시간을 낭비하고 있군.
뭐? 그럼 민호아는 어른의 데이트가 뭔지 안다는 거야?
그런 것보단 훨씬 재밌는 걸 찾아냈지.
어? 이건 우리 사촌 오빠랑 레이디 다이애나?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두 사람의 데이트 모습이 녹화된 파일이야. 루아가 보관하고 있었어.
루아가 왜 이걸...
아,
글쎄, 어때? 너희도 같이 볼래?
잠깐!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어이, 그만둬!
루아! 그만해, 루아!
어?
뭐야? 아, 나나야!
이봐, 정신 차려! 나나!
어? 어, 여긴 어디야?
하, 글쎄, 그치만 내 생각엔
주얼패드 안에 데이터 세계입니다.
넌 뭐하는 녀석이야?
이런 섭섭하군요. 제가 누군지 정말 모르겠습니까?
이오타구나. 역시 내 파트너야. 스타일도 마음에 드는군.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마 이런 형태로 만나게 될 줄은 저도 몰랐군요.
주얼패드 데이터 속이라니 대체 무슨 소리야?
그 말 그대로지. 우린 데이터 파일 속에 빨려 들어온 거야.
더 정확히 말하면 레이디 나나의 사촌 오빠 알토와 레이디 다이애나의 데이트가 기록된 파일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뭐?
나나야! 나나야! 나나야!
아무래도 주얼패드가 폭주한 모양이야.
아?
능력 있는 멘토 루비라면 이 정도의 문제는 간단하게 고칠 수 있지 않아? 조금만 머리를 쓰면 말이지.
좋았어! 나나야 기다려! 내가 지금 갈게!
어, 루비 넌 정말 머리를 그런 식으로 쓰다니 난 정말 생각도 못했어.
무슨 일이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약간 문제가 생겨서 말이야.
나나랑 미노아가 방금 주얼패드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지 뭐야!
뭐라고?
나갈 순 있어?
뭐 문제는 없습니다. 그보다 지금은 문제의 영상 데이터를 보시죠. 지금이라면 진짜 현실처럼 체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깁니다.
응?
너, 저 사람은 사촌 오빠?
아, 어.
알토!
아, 다이애나!
미안해. 오래 기다렸지.
아니, 나도 지금 방금 왔어.
많이 늦어서 미안해. 주월궁전 외출 신청하는데 실수를 해서.
신경 쓸 거 없어. 실수는 나도 자주 하니까. <laughs> 지금부터 어른의 데이트란 건가?
오빠랑 레이디 다이애나는 어떤 데이트를 했을까?
계속 볼까요?
응, 응. 어라?
이 커플은 누구지?
글쎄, 그냥 지나가던 커플이 아닐까? 자, 이제 그만하자. 이런 건 안 봐도 되니까.
아, 안 돼! 멈추면 나나가 못 나오게 될지도 몰라!
이건 나! 루비 방해하지 마!
우와!
됐으니까 둘 다 그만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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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방금 그건 대체 뭐였지?
드디어 어른의 데이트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인가 보군.
뭐?
이 다음엔 어디 갈 거야?
물론 멋진 저녁 식사지. 요즘 유명한 초밥 가게를 잡지에서 봐뒀어.
역시 어른의 데이트엔 초밥이 딱이구나.
아, 아, 어, 어, 아.
어,
데이트를 하면서 예약도 안 하다니 준비성이 부족한 녀석이네.
어, 오빠도 참.
다이애나, 미안해. 저녁이 이 모양이라.
둘이서 즐겁게 지낼 수 있다면 난 어디든 괜찮아.
이게 어른의 데이트. 우리랑 다를 게 없어 보여. 그치만, 그치만, 레이디 다이애나 즐거워 보여.
저기, 다이애나.
왜?
어, 저기 있잖아.
알토 왜 그래?
어, 그게 말이지. 어, 저기... 어, 어,
어?
아, 아.
셔츠. 괜찮아, 알토.
미안해, 다이애나.
아니야.
저기! 다이애나, 부족한 게 많은 나지만 저기, 혹시 괜찮으면 나랑 겨, 결혼해 주세요. 안 될까?
아니, 하고 싶어.
시시한 프로포즈였어. 게다가 준비도 너무 부족했고.
비용 대 효과 면에서 보면 핫도그는 초밥 가게보다 값이 싸서 이득이지만 프로포즈 상황에선 어떨지 모르겠군요.
그렇지만 레이디 다이애나 행복해 보였어. 그러고 보니까 그 약혼 반지를 넣을 보관함이 필요해서 오르골을 사러 간 걸까? 그 박물관에.
그럼 저는 이만.
어?
그래, 잘 있어. 저쪽으로 돌아가도 앞으로도 여러모로 잘 부탁해.
물론입니다.
나나야! 루비야! 나나야, 다행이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그래, 이건 내 거야. 이제 돌려주시지.
어?
그럼.
근데 루아가 왜 그 두 사람의 프로포즈 데이터를 갖고 있었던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어른의 데이트 자료로 쓰려고 했던 것뿐이라고. 자, 가자, 릴리안.
어, 그래.
릴리안!
어? 아, 간다! 루비 and 나나, ready, go! 예!
여러분, 어른의 데이트에 대해서 그동안 충분히 공부했나요? 그럼 지금부터 테스트를 시작하죠. 평소라면 이렇게 말했겠지만
어?
이번 과제는 테스트가 없답니다. 공부한 건 멋진 상대를 찾을 때까지 아껴두길 바래요.
멋진 상대를 찾을 때까지. 언젠가 카이엔이랑 어른의 데이트.
나나야, 무슨 생각하고 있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나나라면 분명히 어른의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잘 자.
너, 너도 잘 자. 응, 어른이라. 응.
그 가면 레이디 어른스러웠지. 카이엔이랑 사이 좋아 보이던데. 나도 언젠가 그렇게 멋진 레이디가 꼭 되고 말 거야. 기다려줘, 카이엔. <laughs> 저기 루아는 역시 레이디 다이애나를 아는 거 아니야? 우리 사촌 오빠의 부인.
몰라. 레이디 다이아나 같은 건 몰라.
레이디 다이애나가 루아한테 메시지를 부탁했어.
모른다니까.
레이디 쥬얼펫 다음 이야기. 유행 드레스가 잘 어울리는 레이디.
나나 같은 애한텐 절대로 안 줘.
태양이 빛이 나는 지평선 저 너머에는 조그만 희망의 꿈이 반짝이며 빛을 내지. 느슨하던 운동화 끈을 잡아매고서 준비 오케이. 세상의 문을 열고 나가 대지를 강하게 딛고 너와 내가 함께 한다면 두근두근 가슴 뛸 거야. 너와 내가 함께 한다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